당신의 아이가 가끔씩 달걀을 품고 하루 종일 개미만 들여다보고 발명품이랍시고 이상한 것만 만든다면 국영수에 관심 없다고 혼내는 대신 그 호기심을 키워주세요. 누가 아나요? 당신의 아이가 노벨상의 주인공이 될지. 아이들에게 과학을 돌려주자. 현대모비스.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자동차 부품 제조업으로 출범한 대유에이텍은 현재 정보통신과 나노신소재, 합금, 태양광은 물론 건설과 금융, 네트워크로 점차 사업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 경영 전문 기업입니다. 차량을 구입할 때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시트를 판단함에 있어서 주로 눈으로 보여지는 외관 디자인과 커버의 색상, 질감에 첫 눈을 두고 그 다음으로는 승차감 위주로 판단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하지만 시트의 기능과 성능이 이 세대, 삼 세대로 진보되면서 차체와 조화를 이루거나 또는 승객을 편안하게 해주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은 기본적 사양이 된 지 오래입니다. 자동차 시트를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기계공학적 장치와 전자장치 기술이 융합된 첨단 기능들이 곳곳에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방문한 대유에이텍은 십사 년이라는 연구개발에 의해 집약된 고도화 기술을 기반으로 한 다시 말해 편안함과 안전이 겸비된 자동차용 시트를 전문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일반적인 생활 시트와는 개념 자체가 다른 만큼 개발 착수 단계에서 자동차 특성에 맞는 안정성과 기능성에 중점을 둔 설계와 디자인을 적용하는가 하면 전 생산 공정을 상대로 하는 일관된 추적 품질 관리 시스템의 운용과 체계적인 실험을 최상의 품질 유지와 관리임을 자부하는 전문 기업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인데요. 제일 공장에는 스포티지와 봉고트럭 조립 라인이 갖춰져 있고 알피와 에이엠을 혼유할 수 있는 라인을 제이 공장으로 몰아 가동하고 있는 대유에이텍은 기아자동차 올뉴 카렌스와 소울용 시트 양산을 통해 국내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산 시스템에서도 하나의 시트가 탄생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탑승자 신체 구조를 최대한 포괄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철 구조물 설계를 시작으로 우레탄 소재를 각각의 금형에 넣고 가열하는 방법으로 규격화된 우레탄 쿠션을 가공하는 시작 단계를 거쳐야 하는데요.
커버에 감춰지고 가려져 있던 철 구조물이 디자인과 골격 설계 이상으로 필요로 하는 기술로 강화되면서 제조업 분야에서 최정상을 도달할 수 있게 됐고 그 결성체를 기아자동차에 담아낸 것입니다. 우레탄 패드가 철 구조물을 둘러싸는 공정을 거치면 비로소 시트 형상을 갖추게 되고 여기에 가죽이나 섬유 또는 인조가죽 소재를 이용해서 다양한 디자인과 형형색색 봉제된 규격 커버를 씌우면 자동차 시트 제품 하나가 완성되는 겁니다. 그런데 순서적으로는 이렇게 간단해 보여도 각 분야별로 나누면 아주 정밀하고 세심한 공정이 하나하나 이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허리와 상체 부분을 감싸 안듯 잡아주는 날개와 등허리를 밀착해주는 형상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디자인은 물론 설계와 세분화된 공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 탑승객을 좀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공학 개념의 자동차용 시트 제조에서는 강도는 더 높아지고 반대로 무게는 경량화된 소재 개발 분야도 중요합니다.
안 나왔는지 전체 아세를 한번 해봐야 돼요.
그런가 하면 인체의 근육과 피부 조직으로 비유될 수 있는 우레탄과 철 구조물의 점착 부분은 십 년 이상의 품질 내구성을 보장하는 기술이 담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철과의 접속 부분에서 파생되기 쉬운 박리 현상과 마찰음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전용 부직포를 삽입하고 있었습니다. 또 전자동 기능 역시 소형 모터에 의해 구동되는데도 소비자는 이런 작은 소음 하나도 용인하지 않는 현실이라 아예 생산 라인에 별도의 소음 측정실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음 발생량을 측정하는 이런 체계적이고 정교한 작업 과정에서도 하루 천사백 개에서 천오백 개라는 제품이 생산된다고 하니 모든 공정들이 자동화로 이뤄지는 것 같지만 섬세함에 있어서는 아직 사람의 눈과 손끝만큼 정교함을 이뤄내지 못한다고 토로합니다. 성능 관련 공정들이 커버 안쪽에 자리하고 있는 것과는 달리 소비자들은 시트를 감싸고 있는 커버에 나타나고 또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착각하는 건데요.
근데 가죽의 특성상 주름이 있는 게 없는 것보다 오히려 내구에는 훨씬 더 좋습니다. 처음에 볼 때는 주름이 없는 시트가 깨끗해 보이지만 일 년, 이 년이 지났을 때 가죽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그 힘이 봉제 쪽으로 재봉실로 가게 되면서 실이 늘어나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도 작은 주름에도 예민한 반응을 보이고 있어 대유에이텍은 아예 자동 히팅 공정을 라인에 설치해서 주름 제거에 나서는 등 다각적인 노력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스팀 다리미 작업 후에는 다시 열을 가하는 가온기를 통과시키는 방법으로 주름을 말끔하게 펴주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관계자는 자동차용 시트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아직도 사람의 힘이나 손길을 필요로 하는 작업 공정이 많고 이런 요인 때문에 공정상의 오류 발생이 없는지를 눈여겨보고 실시간 품질 테스트로 마무리 검증을 하는 입체 관리 기반을 토대로 불량품 제로 목표를 유지한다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가죽 원판에서 주름진 부분을 피하고 인위적으로 펴는 불필요한 공정이 사라진다면 내구성은 길어지고 가격은 상대적으로 낮출 수 있다는 것을 공감할 수 있는 설명입니다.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는 우레탄 시트패드 공정에 있어서도 경화 공정과 소재의 선택은 물론 희석 비율도 아주 민감하다고 합니다. 친환경 차원에서 고활성 우레탄 원액을 사용하고 있고 패드 양산 공정 또한 다각화되면서 외부로부터 뜨거워진 온수를 금형 안으로 통과시키는 신공법을 적용하고 있었는데요. 엘피지 가스로 물을 데워서 금형을 통과시키는 온수자켓 시스템의 열순환 성형은 집약된 열 공급 방식 또한 에너지 손실을 상대적으로 적게 하는 이점이 커 실용적인 친환경 공법으로 평가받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동차용 시트 특성상 워낙 종류도 많고 색상도 다양하다 보니 자연관리와 출고도 중요할 수밖에 없다고 하여 생산에서 출고에 이르기까지의 관리를 효율적으로 지원하고 수행하는 자동창고 시스템을 잠시 들러봤습니다. 커버의 소재와 색상 분류에 더해 에어백과 액티브 헤드레스트 장착 순으로 나눠지다 보니 차종마다 그 수가 무려 칠천여 가지나 되고 두 가지 차종을 혼료 생산하면서 만 사천여 가지에 달하는 시트를 생산 관리하는 셈이라 적재적소로 운송하는 일도 만만치 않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제품에 내장된 바코드 시스템으로 일 차 분류를 하고 차종과 제조사들 옵션사항에 따라 달라지는 원단과 컬러 기능을 출고 직전에 다시 한번 모니터를 통해 재확인해서 제품 혼돈을 방지하고 있었습니다. 시간당 평균 여섯 번을 배송해야 하는 기아 자동차 공급에 이상이 생기면 조립 라인이 멈출 수 있기 때문에 마치 주차타워에서 차량을 넣고 꺼내듯 완성된 시트가 담겨진 거대한 철제 상자를 차량에 싣는 작업도 역시 자동이었습니다. 이런 생산과 배송 시스템은 자동차를 정비하는 데 필요한 순정 부품 공급에서도 예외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에이에스용 공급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품질과 안전 그리고 디자인의 원천인 알앤디 센터를 찾았는데요. 이곳에서 실시되고 있는 각종 실험과 품질 관리가 제품의 우수성을 대내외적으로 알리고 또 인정받게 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었습니다. 시트 가공에 들어가는 재질에서부터 조립된 완제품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성능과 기능에 이르기까지 요소 요소를 검측하고 분석하는 실험 장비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 저희들 시험실은 시트의 강도와 내구를 테스트를 합니다. 강도는 승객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십 년이나 이십 년 후에까지 새 차처럼 탈 수 있는 내구 시험을 할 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강도 시험과 내구 시험이 있고,
이 장비는 운전자가 오 년 동안 주행하면서 보도블럭이나 아스팔트의 울퉁불퉁한 노면으로부터 받게 되는 충격과 하중을 구현시켜 진동을 주는 실험기인데요. 탑승자가 탄 상태에서 험로를 달렸을 때 쿠션 패드가 복원력을 잃거나 표면 변형이 발생되는지를 확인하고 변화가 있었다면 어느 정도인지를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품질 상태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일정 하중을 주었을 때 패드에서 몇 밀리미터의 변이가 생기는지를 미리 알아내고 관리함으로써 균일한 착지감과 직결되는 강한 내구성 확보 차원의 품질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었는데 로봇 승강 내구 시험기도 이런 측면에서 도입됐다고 합니다. 하루 평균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타고 내리는 조건을 입력시킨 컴퓨터가 압력을 역으로 동작시키면서 시트에 균일한 하중을 가하면서 십 년에 준하는 이만의 결과로 내실을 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유난히 눈에 띄는 장비가 있었는데요. 시속 사십 킬로미터 주행 속도에서 발생된 사고에서 머리 보호 지지대인 헤드레스트가 과연 충격을 얼마나 흡수해주고 또 지지해줄 수 있는가를 확인하고 검증해보는 머리 지지대 충격 실험 장비였습니다. 능동적 기능이 내재된 액티브 헤드레스트를 비롯해서 다양한 안전장치와 연동되는 시스템으로 발전되는 상황이라 그 역할과 기능, 성능은 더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헤드레스트는 구조적으로는 단순해 보여도 유사시는 탑승객의 목과 머리를 보호해주는 기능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사고 발생해서 머리를 지지해주지 못한다면 탑승자를 사망으로 몰고 갈 수 있는 위험도가 크기 때문에 대유에이텍은 이를 염두에 두고 시험 장비를 가동하는 만큼 첨단의 안전장치까지 동시 확인이 가능한 장비 보강도 게을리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요즘은 자동차의 주행 성능 같은 게 워낙 좋아지다 보니까 이게 포켓 형태로 운전자의 뭐 어떤 body를 정확히 잡아줘서 조종 안정성을 좋아지게 하고, 뭐 슬라럼 같은 거나 고속 주행 시에 급커브를 이제 운전하다 보면 몸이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핸들링이 좀 놓칠 수도 있거든요. 그런 위험성을 좀 예방하면서 자동차의 안정성에 상당히 큰 도움이 되고, 또 스마트 에어백 같은 거와 연관돼 가지고 이제 센서 같은 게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탑승자의 무게를 고려해서 에어백이 터지는 압력을 조절해 줄 수 있다라든지, 또는 급제동 시와 충돌 시에 그 액티브 헤드레스트를 통해 가지고 목의 부상을 방지해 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결국은 안정성에서부터 자동차 전체 주행 안정성, 그리고 탑승자의 신체 사고로부터의 예방까지 점차 첨단화되고 있기 때문에.
패턴 개발의 한창인 시작실 분위기도 특이했습니다. 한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정밀감 압도와는 달리 섬세한 라인으로 디자인하고 직접 씌워보면서 느끼는 감성과 체감으로 다양한 기법을 구사해간다는 애사심 때문입니다.
정리시 시켜서.
저희 대유에이텍의 경영 이념은 한마디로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기업의 근간은 조직원들이며 일을, 항상 이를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종업원 개개인의 경쟁력이 곧 회사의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십사 년간 회사가 눈부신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까닭도 저희 회사의 조직과 인력의 강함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듯 초심을 잃지 말고 가장 잘하는 분야에서 경쟁력을 확실하게 다져나가자는 자신감 이상의 포부상기와 기본으로 돌아가자는 대형 구호도 상징화되어 있었는데요.
저희도 이제는 국내에서만 이제까지는 그 이 기업 활동을 했지만 현대 기아자동차가 나가 있는 해외 진출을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 중심적인 경영 철학에 헬스장과 탁구장을 비롯한 다양한 복지정책 가동도 직원들에게 사기를 불어넣는 산실이라 이해됩니다. 십사 년간의 성과와 노하우를 바탕으로 빛이 나는 대유로 거듭나고 새로운 자동차 시대를 이끄는 뉴 리더로서 한 발짝 더 다가서겠다는 의지 표명은 밝은 대유의 미래를 엿볼 수 있습니다. 교통뉴스 강민영입니다.